그럼 투 바이 투 바이 투 rubiks cube를 맞추는 첫 번째 단계를 설명해 볼게요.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건 첫 번째 이, 이 white가 top에 오는 첫 번째 layer를 이렇게 딱 맞춰줘야 돼요. 이걸 어떻게 맞추느냐? 일단 이렇게 다시 막 섞어요. 섞어서 white top을 맞춰야 되는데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두 개의 white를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까지 맞춰서 이렇게 이게 맞는 white를 먼저 찾는 거예요. 그거는 randomly 찾아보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좀 이건 어느 정도, 그렇죠. 어느 정도 약간 운도 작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찾는 거예요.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걸 가지고 한 one minute 정도, 일 분 정도 놀면 누구나 이렇게는 맞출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나머지 두 개를 어떻게 맞추느냐. 그게 핵심이죠. 이제 어, 여기 white가 있네요. 이제 white를 맞춰야 되는데 이 여기에 green은 딱 맞죠. 그러니까 얘가 요게 딱 오면 이제 되는데 문제는 얘를 여기 올리면 여기에 있던 white piece가 밀려나서 어그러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이쪽에서 이렇게 두 개가 움직이니까 여기서 이, 이 축에서 비껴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아이디어는 얘를 이렇게 비끼게 하고 옆으로 약간 비켜주고 그 다음에 이걸 내린 다음에 다시 해서 얘가 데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얘를. 다시 한번 이렇게 있었는데 얘를 여기로 올리려면 얘를 비켜준 다음에 얘가 내려와서 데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았죠? 그리고 나머지 한쪽도 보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죠. 이렇게 올라가면 되죠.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 얘가 또 망그러, 망그러지니까 얘를 이 축에서 비켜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내려와서 데리고 올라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